안녕하세요. 부식이TV의 부식입니다. 오늘은 푸르지오 마린시티로 왔습니다. 정확하게 full name은 포항 푸르지오 마린시티입니다. 오션뷰 기가 막히죠. 기가 막힌데 이 먼 데까지 누가 저를 불렀냐? 부산의 완판남 조 팀장님 불렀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성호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 부식이님을 모신 이유, 자, 이거는 뭐 말이 필요 없는 거. 네, 바로 저희 현장 옆으로 일부러 이렇게 모델하우스를 지어놨죠.
현장 바로 옆이에요?
네, 현장감 그대로를 전해드리려고 이렇게.
진짜로 오션뷰가 너무 이쁜데요.
아, 또 사고 치고 싶습니다.
또 완판 다시 끼불라고
<laughs> 네.
바로 안에 들어가서 봤으면 좋겠어요.
한번 가보시죠.
네, 가시죠.
따라오세요.
네네. 유니트 안으로 들어왔고요. 손님들이 볼 때 현수막 걸려져 있는 내용을 먼저 보실 것 같아요.
그럼요. 원래 계약금이 1차가 1,500만 원이었습니다. 500만 원을 지원해 드리는. 그래서 계약금 1,000만 원으로 이 멋진 오션뷰 아파트를 가져가실 수가 있는 거죠. 중요한 건 조건이 하나가 있습니다. 다 드리는 건 아니고 선착순 한정으로.
조금 늦게 오면 또 불가능하다는 얘기잖아요.
그럼요. 빨리 오셔야 됩니다.
여기가 구룡포 위치잖아요.
네.
거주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별장 느낌으로도 하나 하셔도 맞죠?
세컨 하우스 너무 좋죠. 말 그대로 별장입니다.
사실 아직까지 감이 안 와요. 주변이 너무 허허벌판이라서, 그죠?
아, 네네네네.
지금 현재 우리가 유니트 위치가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자, 유니트 위치는 지금 저희 현장에서 바로 제 손 있는 위치. 네.
그럼 view는 지금 아파트도 올라갔을 때 view랑 완전 똑같이 보면 되는 거고, 남서남동이다, 그죠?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면 그러니까 메인이 아무래도 이렇게 남동향 세대가 더 메인일 수밖에 없는 거고, 단지 배치가 참 제가 좋아하고 일자로 쫙 이쁘게 서 있네요, 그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여기 5개 동에 678세대입니다. 모든 것이 다 ocean view가 보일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고요. 조경 한번 보세요, 고객님. 안 그래도 자연이 주는 조경이 있지만 그래도 하나 빠뜨리지 않고 너무 멋진 조경을.
이번에 제가 부산의 대형 클라센트 조경을 보고 갔는데 깜짝 놀랐거든요.
아, 깜짝 놀라요. 이거 보고.
아무래도 버전이 더 올라갈 거니까, 그죠?
네, 그럼요. 그냥 녹지 자체입니다. 녹지 자체고.
아파트가 공원화가 돼 있네, 그죠?
네, 그렇죠. 공원 필요 없습니다. 여기는 공원 필요 없으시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선착순으로 오셔야만 1,000만 원에 가능하십니다.
포항을 너무 모르다 보니까 호재라든지 이런 부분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사실 뚝 떨어져 있는 바닷가에 아파트가 들어선다? 아, 좀 뜬금없었어요, 사실은.
네.
근데 지금 뭐 보시는 바와 같이 주식에서 난리난 에코프로, 이거 아마 전 국민이 다 아시는 거 아닙니까?
2차 전지.
에코프로가 포항 블루밸리 국가산단에 2조 원, 이건 뭐 말 다 끝난 겁니다. 고용 창출부터 시작해서 드디어 시작됐죠. 저희 현장하고 바로 앞입니다. 여기도 분양을 했는데 조기 완판이 다 끝났죠.
그 시내라는 거리는 한 어느 정도 걸려요?
시내는 차량으로 이동했을 경우 15분에서 천천히 가셔도 20분 안에 다 도착하실 수가 있고요. 가까운 뭐 읍내 정도 시내를 보신다 그러면 한 5분 정도 거리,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제가 방금 포항역에서 포항포레나 좀 보고 온다고 왔더니 한 20분 걸리더라고요.
네. 그러니까요. 지금 이곳에서 여기까지 20분이니까 20분 내에 어디든지 다 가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경주 가기도 편할 거고, 그죠?
그럼요.
걱정되는 부분이 뭐냐면 약간의 외지 느낌이 들다 보니 초등학교가 좀 멀더라고요.
아, 네.
지도를 보니까.
아, 초등학교는 실질적으로 제가 이동을 해봤는데요. 차로 5분 정도 걸리는데 이거마저도 10년 동안 무상으로 스쿨버스가 운영이 됩니다.
아, 대구에서 해주는 겁니까?
그럼요.
입회협에서 하는 게 아니고.
네. 그럼요.
그럼 또
No problem, don't worry about.
모형도를 봤을 때 베스트는 전용 101 타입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101 타입부터 보러 가시죠.
와, 유니트 입구로 왔는데 인간적으로 view가 미쳤는데요.
네. <laughs> 정말 미쳤습니다.
저게 3층 view라고 했잖아요.
네, 제가 봤을 때 또 완판이에요.
프로 원판남 아닙니까?
네, 완판 나 망했습니다. <laughs> 보시는 거 101 타입 42평형.
42평.
네.
야, 사실 저는 포항 포레나를 되게 좋게 봤던 이유가 뭐냐면 장성동의 그 빌라촌에 사시는 분들이 진짜 다 대형 평수 사시는데 그 큰 평수가 없어서 사실 좀 아쉬웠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도 지금 사실 이 40평대를 보고 뿅 갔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가시죠.
현관 들어서면 오른쪽 편에는 이렇게 기본적인 신발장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뭐 이런 옵션들이야 뭐 흔하게 보던 느낌인 거고, 반대편으로 돌아서면 팬트리가, 야, 그렇네요. 내가 40평이다 이렇게 딱 말을 하고 있네요. 그죠?
맞습니다.
현관 들어와서 구조를 살펴보면 오른쪽부터 화장실, 작은 방, 작은 방, 주방, 거실, 안방, 가족룸. 일단 저희가 거실을 먼저 보면은
아, 역시 자, 어떻습니까?
장난 아니네요.
진정한 40평대, 거의 50평대 거실을 보는 느낌. 아마 네, 보시면 아실 거예요.
야, 이 거실 진짜 그림이다. 와,
장난 아닙니다. 저 뿅 갔습니다. 이거 보고.
사실 이렇게 다이닝 룸까지 이렇게 포함을 시키면 거의 뭐 제 말 들리시죠?
네. 잘 안 들립니다. 크게 <laughs> 말씀해 주세요.
당연하겠지만 고층으로 올라가면 갈수록 view가 더 이쁘겠지만은요, 진짜로 개방감 장난 없습니다.
자, 이게 3층 view니까 말 다 했죠.
예, 너무 이쁘다.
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저 최근에 본 데 중에, 유니트 본 데 중에 거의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야, 이 개방감, 이 창문.
네.
사람이 많아서 너무 딥하게 못 가겠고, 요거는 이제 파티션 개념으로 해가지고 주방장이 이렇게 들어가는데 어차피 여기 옵션으로 보면 되는 부분인 거고, 이 옵션은 성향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는 이게 좋아 보이는 게, 요새는 오픈형도 많이 하지만 아예 완벽하게 없애는 형도 많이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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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렇게 쳤을 때는 조금 매력 있는 것 같아요. 당연하겠지만 바람은 뭐 여기는 바람 걱정은 할 필요 없는 동네잖아요.
네, 워낙 많이 불기 때문에. <laughs>
주방 공간은 사실 이 가벽을 없애면 넓을 건데,
있다고 해도 사실 제가 이렇게 한 바퀴 삥 돌 수 있는 공간은 충분합니다.
근데 사실 요거 없으면 다이닝 공간까지는 주방으로 치니까 그렇게 치면 넓은 거죠.
네. 그럼요.
근데 사실 이 홈바부터 시작 이건 있어야 돼.
네. <laughs>
이 그림이, 와, 내가 다른 평상시 봤던 집에서 사는 게 아니다.
분명 호불호는 딱 정해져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에는 리사이클용 용품에 쓰레기 놔두면 되는 건데 다들 걱정을 하실 겁니다. 세탁기를 어디다 놓는지.
자, 이쪽으로 오시죠.
아, 이 약간 부자의 삶이네요.
네. 거의 50평대랑 다를 게 없습니다.
그쵸. 여기 세탁기 이렇게 들어가고 애벌 빨래 할 수 있는 공간, 다리미판 놔둬놓고 하시면 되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좋다.
네. 진정한 다용도실.
그쵸.
풀옵션 다용도실.
그냥 다용도실이라고 하면 그냥 세탁실.
네. 네.
그리고 저는 이 공간이 되게 궁금했어요.
알파룸.
알파룸, 미자, 뭐 가족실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뭐 리클라이너 놔둬놔도 되고 서재로 써도 되고 그냥 옷방으로 써도 되고.
네. 네. 그럼요.
여기 Life up Space 특화형이래 가지고 안에 뭐 어떻게 할 건지 다 나와져 있는데 제가 말했던 건 다 나오네요.
네. 네, 맞습니다. 요거를 다 유상으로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뭘 해도 이쁠 것 같다.
뭘 해도 이쁘고 그냥 놔둬도 괜찮고, 예.
사실 문 없애도 이쁠 것 같고.
네.
<laughs> 마스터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laughs> 네.
와,
역시,
야, 이 붙박이장이 한 면 다 차지하는데도 엄청 넓습니다.
네. 자, 보십시오. 40평대라고 해도 제가 붙박이장이 이렇게 대형으로 들어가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공간이 나오는 거는 사실 최근에 처음 봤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도 참 집을 많이 보러 다니지만 팀장님도 진짜 집을 많이 보러 다니잖아요.
네, 그럼요.
파우더 룸입니다. 스탠드형이 있지만 여기 의자 놔둬도 여기 문 여는데 간섭이 없기 때문에 진정한 파우더 룸이잖아요.
그럼요. 네.
뭐 이런 자재나 이런 거는 제가 말할 필요 없고 드레스룸 한번 보겠습니다.
네.
우와, 뭐고 이거?
방에 하나 있죠, 그냥 따로.
이야, <laughs> 특별히 넓다는 못 느끼겠지만 야가 있잖아요.
네, 진짜 굉장합니다.
그 욕실에는 이렇게 기본적으로 흔히 아는 느낌이 들어가 있지만 욕조가 널널하게 들어가 있어서 이런 느낌 자체는 되게 좋습니다. 안방, 거실, 주방 너무 멋있었는데 상대적으로 화장실은 약간 옹졸한 느낌이 좀 드는데
네. 네, 이게 나머지가 굉장히 넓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laughs> 네, 맞습니다.
유료 광고라도 깔끔 다 깝니다.
작은 방 1이고요. 뭐 여기는 멀티 옵션이 된다고 얘기 들었습니다. 여기 붙박이장이 요로 들어가든 요로 들어가든 서로 밀어놓고 매립형으로 들어간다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원래 저희가 항상 알듯이 문을 열고 들어오면 이만큼 톡 튀어나와 있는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는데 이거 서로서로 밀어주고 당겨주고 하니까,
네, 네, 네. 그러니까 더 넓게 쓰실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요. 이게 기본형으로 이렇게 해도 되는데 이렇게 유상 옵션을 하면 서로 밀어주고 당겨주고, 이게 아무래도 이거는 옵션 제가 봐서는 선택할 것 같다.
네.
반대편 방이고 사이즈는 방금 본 방이랑 똑같고요. 마찬가지로 매립을 해놓으니까 이쪽은 반대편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와, 이거 진짜 매력있다.
그렇죠. 이제 반대로. 네. 네.
이거 일반 아파트들 뭐 포베이 판상에 가도 이렇게 해놓으면 되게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재밌었습니다. 근데 항상 우리는 답답함을 느꼈었잖아요.
그거 딱 들어오면 거기 딱 맞춰.
네. 그리고 공간도 좁아지고.
맞아요.
이거 대박입니다.
어차피 필요 면적은 똑같거든요. 현관 입구에 있는 화장실인데요. 정확하게 건식형으로 해서 수전이 밖으로 나와져 있는 고급형 호텔형 느낌이 나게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딱 돌아서면 기본 화장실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집과 습식을 정확하게 구분해 놓으면 좋은 점이 볼일 보는 와중에 누구는 씻을 수 있고, 일단 확실한 고급스럽습니다.
그럼요. 고급스럽습니다.
84A 한번 보러 가시죠.
선착순.
<laughs> 여기 이제 84A 타입. 저희가 늘 봐오던 포베이 판상형 구조겠다, 그죠?
네. 바로 보시죠.
현관 들어서면 오른쪽에는 이렇게 신발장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돌아서면 신발장으로 다 동일이 되어 있습니다. 디딤석을 밟고 왼쪽부터 구조를 살펴드리면 화장실, 작은 방, 작은 방, 거실, 안방, 주방입니다. 일단은 참 여기를 먼저 보고 싶은데 거실 먼저 볼게요. 포베이 판상형이라서 딥하게 길게 설명을 안 드릴 거지만 ocean view, 그 다음에 제가 말하는 포인트는 포베이 판상형 하게 되면은 직사각형을 슬라이스로 잘라 놓는 거기 때문에 거실이 폭이 되게 좁은 곳도 많이 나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많이 나옵니다.
근데 여기는 되게 넓습니다. 진짜로 넓어요. 창도 상당히 큰 걸 썼기 때문에 광활하게 볕을 바라볼 수 있게, 아, 이게 view가 너무 좋다니까 살짝 여기 좀 아쉽다.
네.
유리난간었지, 아, 이거 말하면 알아서 하시겠죠.
네.
입회협에서 하시면 됩니다. 주방을 볼 건데요. 주방에 여기 이제 냉장고 들어가지고 하는 부분은 똑같고요.
네.
여기가 원래 저희가 알고 있는 알파루비 개념이 될 수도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는 이제 특화해 가지고 팬트리 공간들, 주방 팬트리 공간으로 사용하게끔 이렇게 되어져 있지만, 여기까지는 흔히 늘 봐왔던 포베이 판상형의 옵션 사항들입니다.
네, 맞습니다.
저는 요 공간이 너무 멋있는 거예요.
아, 분리된 느낌.
인테리어 성향이 대면형 주방이 워낙 대세고, 근데 남들과 좀 다른 느낌 하려고 하면 이렇게 아예 가려고 숨어 들어가 있는 공간도 많거든요.
네. 네, 혹시라도 뭐 설거지거리가 많아도 보이지 않게.
그렇죠. 요거는 옵션 사항이지만 참 멋스러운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요까지 아일랜드 식탁 빼고 디귿자 뺐으면 그냥 진짜 흔하디 흔한 느낌이었으면 참 이게 느낌 감성도 다르네요.
네. 네.
그렇다고 맞바람이 간섭도 없고.
없습니다.
주방 공간은 이렇습니다. 다용도실이고요. 다용도실에는 이런 식으로 워시타월 놓으시면 되고, 이렇게 recycle 공간, 쓰레기 공간들이 여기 있고 창도 이렇게 있습니다. 안방으로 들어왔고요. 와, 안방 막 여기서 이제 발코니 확장하실 사람은 확장하실 거고, 확장 안 하고 싶으면 안 하는 건데,
네. 네, 이거는 다용도로 쓰시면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티테이블 하나 놔두시면 뭐 커피 전문점이 바로 나오죠.
안방 사이즈는 사실 소소합니다. 파우더룸 공간을 보면 스탠드 형식으로 되어 있고, 여기서 뭐 들어가져 있는 수납들은 다 좋게 들어가 있는데 한쪽 면이 조금 더 수납이 들어갈 수 있게 되어 있고, 베스트는 드레스룸입니다.
자, 드레스룸.
40도 정도 더 넓다.
아, 그렇죠.
그리고 맞바람 통하고 부부 욕실이고요.
네.
부부 욕실은 딱 정량화되어 있는 그 사이즈 나왔습니다. <laughs> 방이고요. 작은 방은 마찬가지로 여기도 옵션 사항이 있습니다. 매립형으로 원래는 툭 튀어나와 있는 기본형이고, 이런 식으로 서로 지그재그. 이 옵션 사항은 사실 요 집 푸르지오 마린시티 뿐만 아니고 여타 아파트도 다 이렇게 옵션 했으면 좋겠다 생각될 정도로 공간 배열도 좋고 깝깝한 건 전혀 없습니다.
네, 그럼요. 네, 앞으로 제발 좀 이렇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반대편으로 넘어왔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매립으로 들어가져 있고요. 이렇게 한 공간이 있습니다. 이게 매립에 들어가다 보니까 진짜 부동산쟁이들이 좋아하는 사각형, 너무 좋네.
네.
view는 작은 방, 작은 방, 거실, 안방 모든 데가 ocean view를 바라봅니다. 화장실이고요. 와, 30평대도 이렇게 분리형으로 해가 호텔 느낌을 만들어 놨네요.
아름답죠?
예, 진짜 뭐 실용적으로 싫어하신 분들 있지만 저는 암만 생각해도 좋아요.
아, 너무 좋습니다.
건식이랑 완전 분리해 놓은 것들. 나머지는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샤워 부스까지 있습니다. 우리 완판남 본부장님,
<laughs> 이걸로 보신 다음에 저희 직원분들도 계약을 좀 하셨습니다. 부식이TV 보시고 오시는 분들한테는 뭐라도 더 챙겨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오시고요. 중요한 거 1,000만 원으로 계약하실 수 있는 이런 조건, 오션뷰는 진리입니다. 여러분들 가지고 계시면 그냥 돈입니다.
분양가가 얼마예요?
지금 보시는 이게 42평형 4억대고요. 나머지 34평형이 3억대입니다.
서울에서도 2시간 반이면 오고 부산에서 1시간 반이면 오는데, 그죠?
오셔서 줍줍, 우리 좋아하는 단어 줍줍 하셔야 됩니다.
쭉쭉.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끝내도 되겠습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아시죠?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현장 앞으로 왔는데 여기 입주가 그러면 언제예요?
25년 입주입니다.
25년. 모델하우스는 저쪽에 빨간색으로 현수막이 붙어 있습니다. 바로 요 앞에 있으니까 현장과 모델하우스를 같이 보시려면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